안녕하십니까. 7월 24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표적 동북아 전문가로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이기도 한 고든 창 박사가 이재명을 향해 연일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내고 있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고든 창은 미국 보수 정치 행동회의인 CPAC 행사장에서 트럼프가 공개적으로 그레이트 고든 창 이렇게 호칭을 하면서 이렇게 세워서 나는 그가 하는 말의 거의 대부분에 대해서 동의한다 이렇게 말했을 정도로 힘을 실어준 인물이기도 합니다. 미국 내의 대표적인 대중국 강경파이기도 하면서 한국 문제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고든 창 역시 트럼프처럼 SNS를 광적으로 활용을 하는데 이재명에 대해서는 과거부터 급진 좌파, 친북, 친중 이렇게 비판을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고든 창은 최근 들어서 이재명에 대한 비판 강도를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트럼프의 측근 보수주의자들 가운데 한국과 이재명에게 가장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사람은 고든 창이나 몰스탄, 그리고 트럼프의 책사로 불리는 스티브 배넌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미국 보수주의의 핵심 이너서클에 포함된 고든 창이 한국 시간 23일 자신의 X, 구 트위터죠. X 계정에 Stop the Steal, Remove the Thief, 리재명, 선거 도둑질을 막아라, 도둑 이재명을 제거하라, 이런 글을 올리면서 이재명을 향해 강도 높은 비판을 퍼부었습니다. 고든 창은 전날인 22일에도 이재명은 한국을 독재국가로 빠르게 만들고 있다. 지금이 아니면 절대 안 된다라면서 한국 민주주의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내친 김에 고든 창이 자신의 X 계정에 올린 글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고든 창의 글은 모두 최근 5일 이내에 X에 올렸던 글입니다. 이재명은 허위 혐의로 장군을 기소하며 군에 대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어떤 기관도 누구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재명이 반대 의견을 침묵시키기 위해 정신병원을 이용한 의혹을 반드시 조사해야 합니다. 의혹은 수없이 많고 신빙성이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중국처럼 반체제 인사들을 정신병원에 강제 수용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알려줄 수 있는 사람 있나요? 한국에는 공산주의에 동조하는 대통령이 있는데 그는 자신의 통치에 반대하는 기관들을 빠르게 숙청하고 있습니다. 보수 세력은 사회를 구하기 위해 거리로 나서고 있습니다. 누가 그들의 자유를 지키도록 도울 것입니까? 한국에서 기독교가 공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은 공산주의가 아닌 모든 사람을 쫓고 있나요? 한국은 빠르게 좌파 독재 국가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런 글들입니다. 고든 창은 이재명과 민주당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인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고든창의 이 같은 발언들을 모아볼 때 뭔가 트럼프의 행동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 이런 추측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보수 진영의 대한민국 정책 변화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으로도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금 마침 한미 간에는 관세 협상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든창이나 모스탄 이런 사람들이 트럼프에게 한국의 부정선거에 대한 강경한 조치를 주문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루비오 국무장관이 최근 미국의 이익과 심각하게 연결되지 않을 경우 다른 나라의 선거와 관련된 개입을 자제하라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했지만 몰스탄 대사는 루비오 장관의 발언 이후에도 한국의 부정선거와 관련한 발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루비오 장관의 발언은 몰스탄 대사의 방한 기간 동안 나왔지만 몰스탄은 출국할 때까지 이재명은 부정선거로 당선된 가짜 대통령이라는 주장을 계속했습니다. 이와 관련 몰스탄 대사의 방한 일정 내내 동행했던 민경욱 전 의원은 루비오 국무장관의 지침이 몰스탄 대사의 발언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몰스탄 대사 본인에게 확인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한국의 부정선거가 미국의 국익과 그만큼 직결된다는 발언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재명은 지난 6월 3일 치러진 조기 대선에서 당선됐지만 보수 진영과 시민사회 일각에서는 선거 전후 과정에 대한 부정선거 의혹을 꾸준히 제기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고든창의 발언은 단순한 개인의 의견을 넘어서 미국 내 보수 진영에서 이재명 정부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이 존재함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된다고 미국 내의 대표적인 인터넷 언론사인 뉴스앤포스트가 분석했습니다. 뉴스앤포스트는 특히 고든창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이며 보수 진영 및 외교 안보 분야에 영향력을 행사한 인물로 이 같은 메시지는 미국 의회나 언론 내의 논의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고든창 변호사는 지난 6.3 대선이 부정선거였다는 주장에 있어서는 몰스탄 대사와 완벽하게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소한 SNS를 통해서는 몰스탄 대사보다 훨씬 이전부터 한국의 공산화를 우려해왔습니다. 대선 이전부터 이재명에 대해서 급진 좌파라는 생각을 공개적으로 밝혀왔고 몰스탄 대사를 비롯한 국제선거감시단이 활동을 마치고 미국 워싱턴 DC 내셔널 프레스클럽에서 기자회견을 할 때는 회견에 동참해서 힘을 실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내 한인 교포들은 뉴스앤포스트지에 대한민국은 대통령의 탄핵을 넘어 더 위험한 상황이다는 제목의 광고를 통해서 비상계엄으로 반국가 세력의 실체가 드러난 지금 국민 저항권을 발동할 때라고 주장하고 나서 주목됩니다. 국내에서 서서히 싹트고 있는 국민저항운동과 연대할 경우 시너지 효과를 낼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 해외의 움직임입니다. 이들은 광고에서 대통령이 목숨 걸고 알린 부정선거를 이제 국민이 나서 검증하고 밝혀내야 한다. 정면 돌파로 반국가 세력과 맞짱 뜬 윤 대통령과 함께 국민이 밝혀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반국가 세력의 만행에 저항해야 한다면서 국민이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를 명하라라고 촉구를 했습니다. 광고는 국가기관에 의해 법이 사망한 나라, 법치가 무너진 대한민국을 국민이 일어나 살려내자. 이제 대한민국을 살릴 남은 유일한 방법은 국민이다. 국민은 헌법재판소 위에 있다. 미국에 있는 저희는 멀리 있어 갈 수 없어 눈물로 이렇게나마 국민들께 진심으로 호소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해외에서조차 부정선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정작 국민의힘에서는 부정선거를 주장하면 정신이상자와 같은 취급을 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축출 대상으로, 출당 대상으로 지목되고 있기도 합니다. 심지어 윤희숙 비상대책위원장이나 한동훈계 등에서는 부정선거론자들과 당이 완전히 절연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경찰이 도둑을 잡아서 훔친 물건을 들고 왔는데 정작 집주인은 우리 물건이 아니라고 우기고 있는 그런 꼴이 지금 국민의힘입니다. 알다가도 모를 국민의힘 지도부입니다. 그래서 내달 22일로 예정된 전당대회는 국민의힘의 존폐를 가를 전당대회가 될 것입니다. 누가 새로운 당대표로 선출되건 당 분열은 불가피해 보이고 이참에 확실하게 정리할 사람은 정리하고 새 출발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몰스탄 대사와 부정선거를 파헤치는데 뜻과 행동을 함께하고 있는 민경욱 전 의원은 어젯밤 SNS를 통해 미국이 앞으로 한국상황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를 보여주는 작지만 상징적인 소식이 8월 11일쯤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고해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